광고 연습팀 줌모임 공지사항 안내입니다. 4월 무이자 할부 카드 안내입니다. 스마트 결제 전용, 온라인 전용, 오프라인 결제 전용이 있습니다. 국민, 농협, 하나, BC 다양하게 2개월에서 3개월 무이자 할부 카드가 있고, 삼성카드는 60만 원 이상 구매 시 6개월에 무이자 할부 카드가 있고, 하이리빙 하나 카드도 6개월 무이자 할부 카드가 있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애용하시면 됩니다. 서큐케어 플래티넘 구스타운 가격 인상 안내입니다. 플래티넘 커버의 원부자재 가격 인상으로 인하여 불가피하게 서큐케어 플래티넘 구스타운 커버에 대한 회원가 인상이 있을 예정입니다. 준비된 재고 소진 시 일시 중단될 수 있사오니 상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경김 3종 회원가 인상 안내입니다. 김 주요 원료인 원초의 산지, 수매가가 폭등하여 도시락김, 전장김, 식탁김 모두 회원가 인상이 됨을 안내드립니다. 회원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 타임리스의 일시 결품 안내입니다. 타임리스의 마이크로 세럼 판매량 증가에 따라 물량이 모두 소진되어 일시 결품됨을 안내드립니다. 빠른 시일 내에 정상 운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4월 중순 이후 예정입니다. 떼지블랑 풀패키지 애프터팩 풀패키지 신규 회원 할인 쿠폰 운영 안내입니다. 떼지블랑 풀패키지 시너지 업 상품인 애프터팩 출시 및 쿠폰 지급 운영 안내를 드리오니 많은 관심과 이용 바랍니다. 애프터팩은 떼지블랑 풀패키지 구매자 대상 쿠폰 지급 형태의 상품입니다. 또 떼지블랑 풀패키지 상품의 신규 회원 할인 쿠폰이 아래와 같이 운영됨을 안내드립니다. 떼지블랑 풀패키지에 hemp 3종과 미스트 2개 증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10% 할인도 있습니다. 비전 H 2024년 봄호 출시 안내입니다. 떼지블랑 풀패키지 4인 4세 인터뷰 내 몸에 잠든 에너지를 깨워줄 웨이브업 미리 보는 2024년 비전 세미나 개최지 나트랑까지 알찬 정보를 담은 비전 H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마르테 출시 1주년 기념 믹싱볼 3종 증정 이벤트 예약 운영 안내입니다. 마마르테 출시 1주년 기념 기간 한정 믹싱볼 증정 이벤트 수량이 조기 소진되어 사전 예약으로 전환 운영됨을 안내드립니다. 4월 5일 금요일 이후부터 순차적으로 발송됩니다. 엔트리 엽산 회로규철 운영 종료 안내입니다. 그동안 이용해 주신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엔트리 제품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프레시 녹즙 부직포 100 추가 구성 안내입니다. 신선하고 건강한 프레시 녹즙 패키지를 추가 비용 없이 스티로폼 박스에 손잡이가 있는 하이리빙 부직포백을 씌워 출고되오니 소중한 분들께 선물하시기 바랍니다. 4월 통합 라이브 강의 일정 공지 안내입니다. 4월 24일 내 몸의 염증 공장, 내장 지방, 허정민 강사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광고 연출팀 공지사항 안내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